자, 지금 흔들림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게 세면 포장에 어, 보시면은 흔들림을, 흔들림이 있다 그러면은 진짜 흔들거려서 세면 포장 주행을 못 하거든요. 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장비는 우리 고철 전용, 네, 특수 장비입니다. 네, 현대 에이치엑스 이백이십 중고 장비를 활용해서 어, 고철장 같은 경우에는 새 장비보다 중고 장비를 활용을 많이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상차 전용, 예, 고철 상차 전용 어, 특수 장비를, 예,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어, 거의 뭐 저희들이 중고 장비라 말씀을 안 드리면은, 네, 중고 장비인지 새 장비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로 어, 저희들이 퍼펙트하게 이렇게 수리가 됐다, 어, 제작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단 어, 작업 장치는 백 퍼센트 다 신품입니다. 예, 저기 버켓은 이제 별도고, 버켓은 우리가 촬영을 위해서 색으로 꽂아놓은 거고, 네, 버켓은 중고 버켓입니다. 어, 그리고 네, 브레이드 신규로 이렇게 제작이 됐고, 트랙 아세이, 예, 다 신품입니다. 어, 신품이고, 그리고 상부 같은 본체 같은 경우에도 저희들이 어, 완벽하게, 예, 수리가 진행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누유 부위 없고, 네, 어디를 보더라도, 예, 어디를 보더라도 다 신품으로 이렇게 다, 어, 적용, 신품 수준으로 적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부 상태라든지, 어, 밑에, 어, 모습도 그렇고, 예, 제일 중요한 하부, 어, sprocket이나 이 undercarriage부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어, 장비의 수명이 생명이라 한 범퍼 같은 경우에도, 예, 보시는 분은 누유 부위가 없고, 요번에 저희들이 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 날, 예, 요렇게 엔진오일이라든지 연료필터, 아, 다 이렇게 교환이 됐습니다. 교환이 됐고, 수분 분리기 밑에, 네, 파일럿 필터 요런 부위까지 다 이렇게, 어, 교환이 되고, 어, 누유 부위가 전혀 없다. 어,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작동유까지 해서 전량 다 교환이 됐고, 자, 우리 작업장치는 다 백 퍼센트 신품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위에 상부에 또 한번 올라가 보면은, 네, 이렇게 보시면은, 예, 상부에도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깔끔하게 이렇게 다 수리가 다 됐고, 어, 스윙 모터라든지, 예, 센터 조인트는 브레이드를 달라 그러면은 센터 조인트는 백 퍼센트 다 교환이 돼야 되거든요. 센터 조인트, 여기 센터 조인트인데, 예, 백 퍼센트 다 교환이, 신품으로 교환이 됐습니다. 어, 스윙 모터 상태 양호하고, main control valve, 예, 누유량이, 어, 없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됐고, 엔진 상태도 지금 커민스 엔진이 이렇게 들어갔죠. 엔진 상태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엔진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예, 누유 부위 전혀 없고, 요번 엔진오일도 다 전체 교환을 해서, 예, 전체적으로 성능은 아주 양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모품, 어, 에어컨 벨트라든지 이런 거는 교환이 다 됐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에 다시 내려가서 상태를 한번 보면은, 어, 여름에 대비하기 위해서 에어컨 상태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어, 보시면은, 네, 에어컨 컨디션은 신품으로 교환이 또 됐습니다. 어, 경유 쿨러라든지 또 라디에이터, 작동유 쿨러는 상태가 양호해서, 예, 그대로 활용을 했고, 어, 요거는 지금 나중에 저희들이 다시 배터리 커버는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부위에 다 내부 상태, 어, 속속들이 안에 내부까지는 보시면은, 네, 커버를 열면은 약간 중고의 흔적은 느껴지죠. 예, 그러나 성능은, 어, 저희들이 성능 테스트 다 진행하기 때문에 아주 양호하다 이렇게, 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스티커 제작을 의뢰를 했는데 그냥 니플만 나눠버리면은 이게 어디에, 어디에 주입이 되는지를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우상단, 우하단, 우실린더, 좌실린더, 좌하단, 또 좌실린더 이렇게, 어, 그래서 스티커를 붙여서 관리하기에 좀 더 효율적으로 될 수 있도록, 어, 요렇게, 어, 제작이 됐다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엘리베이터 캐빈, 어, 그 엘리베이터 캐빈이 적용이 됐는데, 우리가 고철장에 쓰는 장비들은 보면은 상당히 적재함이 높습니다. 그래서 안에 내부를 들여볼 수가, 들여다 볼 수가 없거든요. 자, 그런 경우에 최대 지금 오 미터 이십까지 이게 탑이 올라갑니다. 어, 그러면은 우리 시야 높이가 한 사 미터 팔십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웬만한 거는 안에서 적재함을 들여다보고 이렇게, 어, 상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상차 시 상당히 효율적이고 그리고 신속하게 안전하게 상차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우리 가변 준 파워로 제작된 작업장치를 설명을 한번 드리면은, 어, 붐 실린더는 기존에 그대로 붐 실린더가 적용이 됐고, 가변 실린더가 보시면은 대용량으로 적용이 됐습니다. 요렇게 딱 보시면은 기존의 붐 실린더랑 가변 실린더랑 차이가 확인이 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어, 가변 실린더에서 이 가변 부위에서 접히거나 하는 경우는, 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요 각도가 상당히 큽니다. 요 점과, 어, 요 점, 그리고 요 저 삼각형, 요 삼각형 각도가, 어, 상당히 크기 때문에 크고 실린더도 용량이 크다 보니까 어, 상당히 흰 부위에서 상당히 좀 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호스가 문제가 있으면은 어, 급 하강을 방지하기 위해서 카운터 밸런스 밸브가 이렇게 또 적용이 됐다는 점 설명드리고, 그리고 우리 유격을 방지하기 위해서 보시면은 다 핀에 너트가 다 이렇게 적용이 됐습니다. 어, 핀에 너트가 적용이 됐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arm과 A 플러스 B라 그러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핀에 너트가 적용이 돼서 어, 벌어지어서 발생하는 그 합공을 원천적으로 다 봉쇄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호스 이런 거는 뭐 다 백 퍼센트 다 신품이고, 작업장치는 거의 다 백 퍼센트 어, 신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밸브 이렇게 다 적용이 됐고, 어, 비례제어식입니다. 어, 두인에서 우리 원래는 이게 온오프식인데, 예, 온오프식 요즘 불편해서 쓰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 비례제어식으로 다 전환이 다 됐습니다. 이렇게. 네, 보시면은 호스 다 신품으로 다 교환이 됐고, 어, 누가 봐도 뭐 이래 보시면은 다 신품으로 생각하지 중고 장비라고 이렇게 생각은 잘 안 될 정도로 퍼펙트하게 어, 제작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이천십칠 년식이고 가동 시간이, 예, 가동 시간은 제가 운전석에 올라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고, 일단은 그러면은 실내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거는 가변을 완전히 다 접은 상태입니다. 접은 상태 같으면 일반 우리 공팔들은 어, 하부까지 이렇게 가까이 접근하기 좀 어렵거든요. 그러면 집게를 찬다 그러면, 지금은 버켓이지만은, 어, 집게를 찬다 그러면은 요 가운데 있는 것까지, 예, 가운데 있는 까지 이렇게 다 끄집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고철을 실을 때 우리 잔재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거는 브레이드로 다 밀면서 브레이드 쪽으로 전진하면서 상차를 하면은, 지금, 지금 저 보시면은 집게가 한 이 정도까지 들어오지 않습니까? 이 정도까지 들어오는데 전, 어, 브레이드를 밀고 들어온다 그러면은 웬만한 거는 다 상차를 한 방에 다 끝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야, 이점이 있는 게 요 우리, 어, 요 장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행을 하면서 탑의 흔들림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캐빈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탑 상단까지는 최대 오 미터 이십, 그리고 눈 시야까지는 뭐 키 차이는 좀 있겠지만은 한 사 미터 팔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사 미터 팔십에서 웬만한 적재함을 다 내려다 본다 그러면은 우리 고철통 안에는, 어, 확인이 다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어, 내려다보고 안을 들여다보고, 어, 상차를, 상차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저 안에서 타서 이렇게 보시면은, 네, 뭐 상당히, 어, 겁납니다, 사실.
자, 이래서 원하는 높이만큼, 네, 원하는 높이만큼 이렇게, 어, 세팅을 해서, 예, 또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자, 다 이제 들어서, 어, 주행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흔들림 여부를 지금부터는 관점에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이래가지고 주행을 할 일은 없는데 흔들림을 보기 위해서, 흔들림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네, 보시면은, 네, 흔들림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제가 뒤로 쭉 빠져서 이렇게 한번 보면은, 자, 지금 흔들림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게 세면 포장에, 어, 보시면은 흔들림을, 흔들림이 있다 그러면은 진짜 흔들거려서 세면 포장 주행을 못 하거든요. 어, 그러나 우리 두인 같은 경우에는, 어, 국내에서 생산되는 엘리베이터 캐빈 중에서는 가장 흔들림이 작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께, 네, 어, 조심스럽게 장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같이 이제 역으로 한번 달려보는데, 어, 보시면은, 네, 흔들림을 한번 보시면은, 네, 웬만하면 흔들리지 않는다. 저기 사실은 저기서 흔들리기 시작하면 오 미터 높이에서 캐빈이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어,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불안해서 일을 못 하거든요. 예, 그 정도로 우리 두인의, 어, 장비는 흔들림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은 뭐 확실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께, 네, 확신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웬만한 설명을 다 드렸고, 네, 우리 주행 상황에서 있으면서 흔들림, 제일 중요한 팩터는 엘리베이터 캐빈의 팩터는 뭐냐, 핵심이 뭐냐면은, 일단 뭐 기능은 다 당연히 다 살아나야 되는 거고, 흔들림이 없어야 되는 게 가장 큰, 어, 팩터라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금방 테스트 하셨듯이, 예, 흔들림이 없다 이런 건 없습니다. 뭐 캐빈은 원래 흔들리게 돼 있거든요. 흔들림이 없다는 아니지만은 흔들림이 타사에 비해서 월등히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중고 장비를 활용한, 예, 고철 전용, 어, 특수 장비입니다. 고철 상차 전용입니다. 가변식이고, 자, 요 장비를 이제 저희들이, 어, 판매를 진행을 합니다. 어, 전화 주시면은, 필요하신 분 전화 주시면은, 네, 어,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